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7월달이네요. <laughs> 그래요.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네요. 그렇죠? 시간이라는 거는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7월달부터 하반기까지 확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7월 이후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는요. 실수요자 담보대출 우대, 중개보수 개선안 40년 초장기 모기지, 지분적립형 분양주택, 일기 신도시 사전청약, 부정청약 주택공급 취소가 되고 새로운 정비사업 유형, 공공재개발사업, 공공재건축사업, 투기관리지구 지정 검토 주기 단축 등등이 있겠죠. 어때요? 엄청나게 많죠? <laughs> 그래요. 올해 하반기부터 부동산 정책이 많이 좀 바뀐다는 거예요. 이 중에서 우리는요, 돈 되는 정보만 콕 찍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laughs> 그렇잖아요. 다들 바쁘고 하니까 핵심적인 내용만 우리가 골라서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보자는 겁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달라지는 것은요, 주택담보대출 완화인데요. LTV 주택담보대출이죠. 5억 이하일 때는 70%나 대출이 가능해지고요. 6억 이하는 60%, 9억 이하는 50%, 단 최대 한도가 4억이라는 거죠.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할 부분은요, 바로 LTV 5억 이하가 70%라는 거죠. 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5억 이하일 경우에는 70%의 담보대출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엄청나죠? 그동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이제 빚내서 아파트 사라, 요 이야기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서울은 5억 이하의 아파트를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렇지 않습니까? 빌라 수준 아닙니까? 말이 아파트지 빌라급이라고 봐야 되겠죠. 따라서 LTV 5억 이하 70% 대출이라는 제도 시행으로 본다면 서울보다는 수도권과 광역시 아파트에 여러분들은 관심을 더 가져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광역시급에서는 2억대 내지 3억대 아파트가 가장 수요가 많이 발생될 것을 보인다는 거죠. 두 번째로 달라지는 것은요, 40년 초장기 모기지인데요. 이는 만 39세 이하 청년과 7년 이내의 신혼부부에게 6억 원 이하 보금자리론에 이용할 경우에는요, 40년 동안 고정금리 3%를 이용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고정금리 의미가 중요하죠. 앞으로 금리가 오른다 하더라도 변동금리가 아니니까 고정적으로 앞으로 40년 동안 고정적으로 3% 이자를 납부를 하면 된다는 얘기고요. 다만 주택 가격 제한이 6억 이하여야 되고요. 대출 한도는 최대 3억 6천만 원까지이죠.
LTV 70%, DTI는 60% 적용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결국 서울에 제대로 세대수가 갖춰진 몇백 세대 정도가 되는 그런 아파트 가격이 6억 이하 찾아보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결국 서울 인근의 수도권과 지방광역시의 6억 이하 아파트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본다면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인데요. 이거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1차는 7월 15일 인천 계양 등 4,333가구이고요. 2차로는 10월 중으로 인천 검단 등 9,300여 가구, 3차로는 11월 중으로 가천 주암 등 4,100가구, 4차로는 12월 중으로 부천 대장 등 12,600가구죠. 이러한 가구, 즉 3기 신도시를 이제 사전 청약이 시작한다고 하니 수도권의 무주택자분들은 꼭 3기 신도시 공공분양주택 사전 청약에 응하셔야 되겠죠. <laughs> 가능하시다면 요거는 무조건 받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혹시 어떻게 합니까? 또 분당이나 판교를 놓고 보세요. 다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3기 신도시에도 분당이 나오고 판교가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 이런 기회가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회는 가능하다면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는 얘기겠죠. 네 번째로 본다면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이란 공공주택 사업자가 직접 건설하거나 매매 등으로 취득하여 공급하는 공공분양주택으로서 주택을 공급받은 자가 20년 이상 30년 이하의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 동안 공공주택 사업자와 주택의 소유권을 공유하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소유 지분을 적립하여 취득하는 주택을 말하죠. 요 이야기의 핵심은요, 무주택자 집값의 10%에서 25% 내에만 부담을 하고요. 그 집에 대해서 거주를 하면서 임대료만 지급을 한 후 20년 내지 30년이 지난 후 원래의 분양 가격에 분양받거나 계속 그 집에서 계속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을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이라는 거죠. 아마 8월 중순부터 시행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아직 구체적인 자료들이 없는 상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지켜봐야 될 것을 보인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임대료가 너무 비싸다. 또한 분양가격이 너무 비싸다면 들어갈 필요 없지 않겠습니까? 또한 아무리 초기에 작은 돈이 들어간다 하지만 투자성이 떨어진다면 이것 또한 문제가 되겠죠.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을 짓는다라고 하면서 저기 경기도 끝부분에 지었다. 그렇죠? 그런데 내 직장은 강남이다. 이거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로 본다면 중개보수 개선안인데요. 현재 매매일 경우 거래 금액이 9억 원 이상일 경우에 1000분의 9, 즉 0.9% 이내에서 공인중개사와 협의하라는 거죠. 지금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렇죠. 대부분이 9억 이상이 좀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개보수료가 0.9%야. 이것도 협의를 해야 돼. <laughs> 그러니 중개수수료가 많이 비싸졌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이제 중개수수료 요율표는 그대로인데 아파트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공인중개사의 중개보수 요율표도 좀 오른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는 얘기죠. 그러니 이러한 부분 때문에 7, 8월 중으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개선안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사안들이 변경되어 나오겠지만요. 가장 핵심은 가한 공인중개사 수수료를 줄이자는 것이겠죠. 여섯 번째로는 투기과열지구 지정 검토 주기를 1년에서 이제 반기로 이제 줄인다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 투기과열지구 지정 검토 주기를 1년에서 반기로 줄인다. 이건 애초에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은 아파트 가격 다 올려놓고 이제 와서 투기과열지구를 지정을 1년에서 반기로 줄인다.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부동산 정책이 한 발이 아닌 여러 발 늦은 대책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곱 번째로 본다면 새로운 정비사업 유형인데 공공재개발 사업과 공공재건축 사업이 7월 14일 이후에 시행이 된다는 겁니다. 기타 사항으로 본다면 청년 신혼부부 등 주거 취약계층 지원 확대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청약을 해서 주택 공급을 받을 경우에는 그러한 주택 공급 계약이 취소된다는 얘기고요. 공공재개발 사업에 한해서 분양가 상한제를 제외한다 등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볼 때 올 7월 달부터 시작되는 하반기 부동산 시장의 핵심은요, 무주택 서민이나 신혼부부들 입장에서는 언제 어떻게 이러한 제도를 잘 이용해서 내 집 마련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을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정부 입장에서 본다면 그동안 대출 규제 등등 해가지고 오히려 실수요자들이 내 집 마련을 막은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실수요자에 한해서는 대출 규제를 풀어준다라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눈여겨보실 부분은 지나치게 대출을 이용해서 내 집 마련을 하였다가 요번 10월달경에 만약 금리 인상 등이 이루어진다면 자칫하다가 원리금을 갚지 못한 처지에 이르게 된다면 내 집이 없는 상태보다 더 큰 위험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이러한 부분은 꼭 명심하시고 내 집 마련 전략을 짜셔야 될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